일. 아칼리는 킹코어 결사단에서 명성이 자자한 그림자 전사인 그림자의 검 마임 오멘 태시의 딸로 태어났다. 아칼리의 부모가 임무로 인해 멀리 떠나면 다른 결사단원들이 아칼리를 돌보았는데 특히 케넨이 잘 챙겨주었으며 아칼리에게 표창 기술과 전투 방법을 가르쳤다. 이. 제드는 아칼리의 아버지와 스승을 죽인 원수다. 같은 입장인 쉔은 균형을 지켜야 한다는 이유로 복수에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녹서스가 침공할 때도 균형이나 인내심에 대한 말만 할 뿐 결사단의 회의감을 느껴 결사단을 떠났다. 삼. 리메이크 전에 아칼리는 결사단에 탈퇴하기 전 모습이다. 사. 에이피임에도 설정상 아칼리는 마법에는 재능이 없다. 오. 아칼리가 케인과 조우시 잘생긴 애들은 꼭 하자가 있다니까 라고 하며 코믹스 제드 삼 편에도 같은 대사를 말한다. 육. 지옥의 아칼리 스킨은 원래 핏빛 아칼리라는 스킨이었으나 불의 축제와 컨셉과 비슷해서 탈바꿈되었다. 칠. 케이디에이 그룹 중 막내이며 포지션은 래퍼, 목는 아이돌 소연이 맡고 있다. 일. 한복 아리 스킨은 아리의 열 번째 생일에 일러스트가 변경되었다. 이. 아리는 한국 서버 런칭을 기념한 챔피언이다. 삼. 아리의 태생은 본인조차 모르는 수수께끼로 알려져 있는데 몰락한 왕 리그 오브 레전드 이야기 게임에서 아리가 베사니족의 단 하나 남은 마지막 후예이자 생존자라는 게 밝혀졌다. 영혼의 꽃 시네마틱에서 야스오를 호위무사로 고용해 빌지워터로 떠나는데 이후 이야기는 몰락한 왕 리그 오브 레전드 이야기에서 이어진다. 사. 몰락한 왕에서 자신의 실수로 애인을 죽이고 말았다. 오. 아리가 영혼의 정수를 흡수하면 흡수한 대상의 감정과 기억을 볼 수 있다. 육. 아리의 이름은 아리답다, 아름답다라는 뜻이라고 알려져 있다. 또한 아리의 이름이 잘못하면 단비가 될 수 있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서 챔피언의 이름을 투표로 결정하였는데 아리가 삼십칠 퍼센트, 단비가 삼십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었다. 칠. 소녀시대와 연관이 많다. 기본 스킨 아리의 춤은 소녀시대의 Run Devil Run 팝스타 아리는 소녀시대의 소원을 말해봐 춤을 춘다. 일. 아울렐리온 솔이 쓰고 있는 왕관은 타곤인들이 만들어준 것이다. 처음에는 자신에게 바치는 공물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자신을 조종하기 위한 장치였다. 이 때문에 자신을 속인 타곤의 성의들과 타곤 전체를 증오하며 이중 전대 판테온을 제일 혐오하고 있다. 다만 조이와는 절친 사이이며 조이에게 해를 끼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 이. 아우솔은 자신과 대등한 존재를 거의 만나지 못하였다. 그와 대등하거나 더 상위 존재가 있는데 우주의 방랑자 바드, 아우솔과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으며 우위를 가릴 수 없다. 죽음의 화신 킨드레드, 룬테라에서 삶과 죽음을 상징하는 신화적인 존재이기에 대적하기 불가능하다. 마지막으로 아우솔보다 상위적인 존재 다차원의 신 나가카보로스가 있다. 삼. 아우렐리온 솔의 이름은 번역하면 황금빛 태양 혹은 밝은 태양이다. 사. 아우솔의 초기 컨셉은 바람을 다루는 동양의 용, 아오신이었다. 다만 기술적인 문제도 중단되었고 컨셉과 디자인을 수정하여 지금의 아우솔이 탄생하였다.
일. 아크샨의 full name은 아크샨 기라와이며 탈리아 이후 오 년 만에 등장한 슈리마 소속 챔피언이다. 라이엇 제그가 자신이 자라온 남아시아 문화를 바탕으로 만든 챔피언이라고 공인했다. 아크샨의 이름은 눈을 뜻하는 산스크리트어로 인도와 파키스탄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남자 이름이다. 이. 아크샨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자신의 스승 샤디아가 가지고 있던 무기다. 무기의 이름은 면죄부. 이 무기로 살인자의 목숨을 빼앗은 후 그 살인자가 가장 최근에 죽인 희생자를 되살아나게 할 수 있는 사기극 무기였다. 아크샨도 어린 시절 한 번 죽은 적이 있는데 스승 샤디아가 이 무기를 이용해 아크샨을 부활시킨 적이 있다. 삼. 샤디아는 군벌에 의해 살해당하였으며 아크샨을 후계자로 지목하고 자신을 무기를 물려주었다. 이후 아크샨은 면죄부를 직접 개조해 스승을 죽인 군벌들을 찾아 나서게 되었다. 사. 감시단의 비상에서 신창과 루시안이 슈리마를 덮친 망령과 싸우다 전사하였는데 면죄부로 그들을 부활시켰고 부활한 이졸데의 면죄부를 쏘아 그웬과 세나를 부활시켰다. 일. 아무무의 끔찍한 저주는 챔피언의 상호 대사에서도 알 수 있다. 킨드레드의 아무무 전용 도발로 외로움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저리 가 라며 죽음의 화신에게조차 죽음을 거부당하고 있고, 지옥의 수문장 갈리오 전용 도발 대사에서는 자네 말이야 이미 지옥 속에서 살고 있는 것 같으니 내버려 두겠네 라고 한다. 이. 아무무에 관한 이야기는 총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 아무무는 슈리마 제국의 제일 대 황태자였다. 살이 썩어 들어가는 끔찍한 역병에 걸린 무무는 실수로 하녀를 전염시킨 바람에 그녀의 할머니에게 저주받은 이야기. 두 번째, 영생을 준다는 고대의 조각상과 함께 갇혀 미쳐버린 이야기. 세 번째, 슈리마 제국의 요들족 족장 아무무. 그는 인간의 선한 마음을 확인하려다가 외면받고 죽음에 이른 이야기가 있다. 삼. 나서스의 스토리에서 먼 옛날 죽은 어린 왕의 혼령 아무무라고 언급한 걸 보아 엄청 오래전 인물이란 걸 알 수 있다. 사. 슬픈 로봇 아무무 스킨의 궁극기 테두리엔 이모티콘들이 있다. 오. 유일하게 친하게 지내자고 말한 챔피언은 백스다. 일. 아펠리오스와 알룬은 타곤 산의 루나리에서 쌍둥이 남매로 태어났다. 물질 세계의 달을 닮은 아펠리오스는 육체적으로 강인했고 영혼 세계의 달을 닮은 알룬은 풍부한 마력을 지니고 있었다. 참고로 아펠이 오빠고 알룬이 동생이다. 이. 아펠리오스는 징크스의 폐기된 초기 스킬 컨셉에 이어받아왔다. 여담으로 디자이너 중 한 명인 서틀리티는 원래 아펠리오스에게 스물다섯 개의 무기를 쥐어주려고 했으나 동료들이 간신히 말렸다고 한다. 삼. 아펠리오스의 테마곡은 다이애나와 같이 가사가 붙어있다. 사. 아펠리오스의 기본 스킨을 보면 왼손으로 무기를 잡아 왼손잡이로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인게임을 보면 양손잡이다. 절단검, 중력포는 오른손으로 쥐고 있고 만월총, 화염포, 반월검은 왼손으로 쥐고 있다. 오. 소나 이후 구 년 만에 나온 말을 할 수 없는 챔피언이다. 다만 소나는 선천적으로 말을 못하였고 아펠리오스는 후천적으로 말을 못하게 되었다. 게임 시작 시 아펠이 어둠꽃 증류를 마시고 시작하는데 이 때문에 모든 감각이 마비되고 알룬의 힘을 받아 월성 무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된다.
일. 아이번의 full name은 아이번 브램블풋, 브램블풋은 찔레, 가시나무, 산딸기나무 등으로 번역되며 블랙베리의 대체어로 쓰인다. 이. 아이번은 원래 고대 프렐요드의 출신인 인간이었다. 아이번은 리산드라의 자매의 암흑 마법을 대항하고자 아이오니아의 신의 버드나무를 찾아 나섰다. 그 후 신의 버드나무를 베어버린 아이번은 신의 버드나무의 힘을 이어받아 나무 인간이 되고 말았다. 삼. 아이번은 릴리아의 어머니 꿈꾸는 나무와 친구 사이다. 아이번이 베어버린 신의 버드나무에서 씨앗이 하나 떨어졌는데 아이번의 보살핌을 받아 자란 나무가 꿈꾸는 나무다. 즉 아이번은 릴리아의 할아버지 뻘인 셈이다. 사. 마오카이와 비교되는 챔피언이다. 마오카이는 자연을 사랑하는 나무정령에서 대몰락 이후 분노에 휩싸인 모습이 되었다면 아이번은 추악한 마음을 가진 인간에서 자연을 사랑하는 나무인간이 되었다. 마오카이는 괴물 같은 얼굴인 반면 아이번은 인간의 모습과 흡사한 얼굴이다. 오. 아이번이 궁극기로 소환한 골렘의 이름은 데이지이다. 애니의 여동생 이름 또한 데이지이다. 일. 롤 최초 십칠 인에 포함되는 챔피언이다. 이. 알리스타는 이천십삼 년 일월 일일 라이엇 코리아가 발표한 이천십이 롤 대상에서 가장 많이 선택을 받은 챔피언에게 주는 상인 선픽이요 상을 받았다. 삼. 알리스타의 모델링은 손가락이 세 개인데 중국 스킨과 여러 스킨에서는 손가락이 네 개인 것으로 그려져 있다. 이후 이천십이 년 피들, 갈리오, 말자와 함께 기본 일러가 중국 일러로 변경되었다. 사. 검은 알리스타 스킨은 기본 일러가 변경되기 전 스킨과 비슷하다. 다만 롤 디지털 컬렉터 세트를 예약 주문한 플레이어에게만 지급된 스킨이라 현재는 예약 주문이 종료되어 구할 수 없는 스킨이다. 오. 해방된 알리스타는 북미 서버에서 아는 사람들이 라이엇 게임즈 유튜브 채널을 즐겨찾기에 추가하면 주던 스킨이다. 육. 알리스타의 부족은 동족들의 배신으로 녹서스의 노예가 되어 투기장의 검투사로 전락하게 되었다. 투기장에서 혼자 살아남은 알리스타는 투기장 하녀 아엘리아의 도움으로 탈출을 성공하게 되지만 녹서스의 추격자들에 의해 그녀와 떨어지게 되었다. 그녀에게 입은 은혜를 갚겠다고 맹세한 알리스타는 그녀의 행방을 대해 수소문하고 있다. 일. 아트록스의 이름은 영문 철자로 에이트록스라고 하며 알파벳 순서로 정렬 시 기존의 아리를 제치고 제일 앞에 서는 챔피언이다. 이는 아리의 앞에 배치하기 위해 일부러 의도하고 만든 스펠링이다. 이. 아트록스의 모든 스킨의 모습은 오른손이 더 두껍고 거대하다. 이는 대검을 들었지만 상대적으로 빈약한 왼팔과 중무장한 오른팔의 비대칭을 통해 악마 같은 기이한 모습을 나타내기 위해서라고 한다. 삼. 아트록스의 리메이크 컨셉은 다크 소울의 보스들에게서 따왔다. 사. 아트록스는 슈리마 최초의 초월체였다. 하지만 공허전쟁으로 참여한 아트록스와 대부분의 초월체들은 정신이 오염되어 타락하게 되어 다르킨이 되었다. 오. 성위 판테온을 한번 소멸시켰으나 판테온의 힘을 되찾은 아트레우스에게 패배하였다. 조이의 이전 여명의 성위 마이샤는 필멸자들에게 다르킨을 봉인시킬 도구를 제공하였다. 이 때문에 조이를 무척이나 싫어한다. 육. 아트록스의 목표는 검에서부터 해방되는 것이다. 하지만 자신의 힘으로 검의 봉인을 풀 수 없고 불멸의 존재라서 자결조차 소용없었다.
일. 롤 최초 십칠 인에 포함되는 챔피언이다. 이. 애니의 이름은 라이엇의 게임 프로듀서 여자친구의 이름이며 애니의 곰돌이 티버는 프로듀서 여자친구가 아끼던 곰돌이 인형의 이름이다. 삼. 피즈 궁극기의 죽은 요들 챔피언은 시체가 남지 않는데 어린이처럼 체형이 작아서인지 애니 또한 시체가 남지 않는다. 사. 애니의 곰돌이는 애니의 어머니 아몰린이 애니를 낳기 전에 만들던 인형이다. 티버의 정체는 악마 티벌크라고 한다. 티벌크는 모데카이저가 부리던 악마 중 하나였다. 모데 몰락 이후 함께 봉인되었지만 보람 다크힐 황제는 이를 전쟁의 무기로 활용하기 위해 적합자인 아몰린에게 주어졌다. 이후 애니가 태어나고 애니의 곰 인형, 티버의 형태로 애니에게 옮겨간 것으로 보인다. 오. 피가 섞이지 않은 애니의 언니 이름은 데이지다. 아이번의 궁극기 골렘의 이름도 데이지다. 육. 힘이 각성하면서 고아가 된 애니는 현재 레전드 오브 룬테라의 내용을 보면 녹서스의 레이븐블롬 예술 학교에 다니고 있다. 하지만 일러스트를 보면 학교가 불에 타고 있는 모습이다. 일. 롤 최초 십칠 인에 포함되는 챔피언이다. 애쉬의 이름은 라이엇 게임즈의 사장의 아내인 애슐리 메릴의 이름에서 따온 것이다. 트린다미어 또한 라이엇 사장의 에버퀘스트 아이디에서 따왔다. 게임상에서도 현실에서도 부부다. 이. 애쉬의 남편은 트린다미어다. 원래는 정략 결혼이었지만 두 사람은 서로에게 끌리기 시작했고 결국 둘 사이에 진정한 사랑이 싹텄다. 삼. 애쉬는 아바로사의 후손으로 현재 도시국가 프렐요드를 지배하는 여왕이다. 애쉬는 아바로사의 무덤에서 얼음 수정의 활을 얻었다. 사. 어릴 적 세주아니하고 친구 사이였다. 하지만 현재 프렐요드의 패권을 놓고 대립 중이다. 오. 그라가스에게 양조 사업에 쓰일 영원히 녹지 않는 얼음, 얼음 정수를 주었다. 육. 트페와 함께 최초 글로벌 궁극기를 소유한 챔피언이다. 칠. 애쉬의 컨셉, 냉기를 사용하는 궁수는 도타 올스타즈의 드로우 레인저에게서 따왔다. 일. 야스오의 모티브는 사무라이 스피리츠 시리즈의 하오마루라는 캐릭터이다. 야스오의 이름은 일본에서 너무나도 흔한 이름인데 우리나라로 치면 철수, 영희, 덕배 같은 매우 흔하고 촌스러운 이름이다. 이. 야스오의 검술은 마이의 우주류 검술과 비슷한 마법과 결합한 검술이다. 삼. 야스오는 자신의 스승 수마 원로를 살해한 누명을 쓰게 되었다. 바람의 검술에 흔적이 남아 결백을 증명한 길이 없는 야스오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는데 자신의 이부형 요네와 결투에서 자신의 검으로 형을 죽이고 말았다. 사. 야스오는 탈리아의 스승이다. 야스오는 탈리아에게 원소 마법을 제어하는 법을 알려주었고 각자의 길을 향할 때 요네에게 받은 단풍나무 씨앗을 탈리아는 자신의 튜닉에서 떼어낸 실 한 올을 서로에게 주었다. 야스오가 머리에 묶고 다니는 머리끈이 이 실이다. 오. 수마원로를 죽인 진범은 리븐이다. 정확하게는 리븐이 수마원로에게 검을 부러뜨려 달라 부탁하였고 부러진 검에서 르블랑의 흑마법이 발동하면서 검 조각이 원로의 가슴에 꽂혀 사망하고 말았다. 야스오는 리븐을 만나 결투를 통해 오해를 풀고 리븐을 용서해 주었다. 일. 루시안 이후 이 년 만에 출시한 흑인 챔피언이며 누누를 제외한 처음으로 인간 남성 미성년자로 출시된 챔피언이다. 이. 에코는 아기 때부터 간단한 기계를 만들 줄 안 천재다. 에코의 무기와 시드라이브는 에코가 직접 만든 장치인데 무기는 필트오버의 시계탑에서 훔쳐온 시참을 개조한 것이고 시드라이브는 혼자 탐사하다가 청록색 마법공학 수정을 발견해 온갖 시행착오를 거쳐 만든 장치이다.
삼. 에코는 문도와 만난 적이 있는데 문도가 에코를 환자라고 생각해 식칼을 던졌지만 에코는 시간 역행으로 도망쳤다. 사. 설정상 에코의 시간 되돌리기는 자신에게 온전히 적용되지 않는다. 시간을 되돌릴 때 에코의 수명이 되돌아가지 않으며 상처는 치료되지만 데미지와 피로는 그대로 축적된다. 오. 징크스를 짝사랑하였다. 에코가 징크스를 조우시 영문대사를 보면 나는 너를 사랑했어 총과 얘기하기 전까지 말이야 라고 말한다. 또한 에코 트레일러 찰나의 틈새 영상에서 벽화에 징크스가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다. 육. 에코 트레일러 찰나의 틈새 영상에서 벽화에 그려진 인물은 에코가 구하지 못한 친구 이주나이다. 일. 엘리스는 롤 제작진 공인 개발 시간이 가장 긴 챔피언이다. 개발 초기 이름은 프리실라. 이천십이 년 기준 삼 년 전부터 개발 계획을 잡았으나 그 당시의 기술력으로 구현하기 매우 어려워 보류되었다가 삼 년이나 되는 긴 시간 끝에 완성하게 되었다고 한다. 이. 엘리스가 출시 당시 로그인 테마곡을 오랫동안 듣고 있다 보면 엘리스의 독백을 들을 수 있었다. 삼. 엘리스의 춤은 캉캉댄스다. 사. 인간 시절 엘리스는 남편과 권력 싸움을 하다 자신의 손으로 남편을 죽였다. 엘리스의 와인에 독을 넣은 엘리스의 남편은 권력을 넘겨달라 요구하였지만 엘리스는 용서를 구하는 척 연기해 그에게 칼을 꽂았고 해독제를 받았다. 오. 엘리스는 거미 신 썩은 아귀에 물려 거미 인간이 되고 말았다. 썩은 아귀를 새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거미 신에게 바칠 희생양을 꾀어내고 있다. 육. 르블랑과 같은 검은 장미단이며 서로 이익관계다. 르블랑은 희생양을 마련해주고 엘리스는 그림자 군도의 유물을 제공해주고 있다. 일. 오공의 모티브는 서유기의 손오공이다. 또한 오공의 일본판 성우는 드래곤볼의 손오공과 같은 성우다. 이. 오공은 마이의 제자고 마이는 도란의 제자고 도란은 오른의 제자다. 즉 오공은 오른에게 증사손이 된다. 삼. 오공은 심원이라는 바스타야 부족이며 이름은 공이며 오공의 오는 마스터 이에게 우주류의 가장 뛰어난 제자들에게만 허락되는 칭호를 허사받아 오공이라 불리게 되었다. 북미 롤에서는 우콩, 원래는 우주류의 후계라는 뜻에서 우를 하사하였다. 그렇게 작명된 이름은 우콩은 오공을 중국 발음대로 읽은 것이라 한국에서 오공으로 번역되었다. 사. 오공은 마이에게 몇 번이고 결투를 신청했다. 처음 도전했을 때 단 하나만의 결판이 나버렸고 마이를 꺾기 위해 몇 주 동안 도전하였다. 몰래 기습을 날리거나 예상치 못한 공격을 가하거나 차에 마비 독을 타는 전략을 해보았지만 통하지 않았다. 그 후 마이의 제자로 들어간 오공은 분신술을 이용해 결투에서 승리하였고 마이는 오공에게 도란이 제작한 마법봉과 오라는 칭호를 하사했다. 일. 애니비아는 같은 반신 볼리베어, 오른과 남매이지만 딱히 좋은 사이는 아니다. 오른은 필멸자와 간섭하지 않고 볼리베어는 고대의 전통을 거스르는 자들을 배격한다. 이. 애니비아는 겨울의 힘을 마음대로 부릴 수 있다. 전설에 따르면 탐욕스러운 왕의 원소 마법을 차지하기 위해 군대를 이끌고 왔는데 분노한 애니비아는 백년하고도 하루 동안 눈보라를 일으켰다고 한다. 눈보라가 휩쓸린 평원에는 여전히 드문드문 비석이 서 있는데 주변 부족민들의 말에 따르면 고대 침략자들의 것이라고 한다. 삼. 애니비아는 프렐요드의 필멸자들에게 얼음 정수를 선물해줬다. 다만 너무나도 강력한 이 결정체는 냉기의 화신들만이 사용할 수 있었다.
사. 시즌 이 북미 롤 커뮤니티의 설문조사 중 가슴이 커 보이는 여자 챔피언 사 위로 뽑혔다. 라이엇 공식 설정상 여자 챔피언 중 가장 가슴 둘레가 크다고 한다. 이 위는 렉사이다. 오. 인게임에서 애니비아는 죽으면서 텔을 사용하면 알 상태로 이동된다. 육. 애니비아의 춤은 치킨 댄스다. 일. 요릭의 full name은 요릭 모리이며 요릭의 이름은 햄릿에 등장하는 해골에서 나온 것이다. 이. 요릭은 어린 시절부터 영혼을 보고 영혼의 소리를 듣는 능력이 있었다. 삼. 요릭의 목에 유리병에 담겨있는 물은 축복의 빛군도에 있는 신성한 샘물이며 이것을 소지하고 있어서 대몰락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 즉, 요릭의 목숨과 같은 물인데 감시단의 비상에서 빛의 감시자들에게 검은 안개에 휘말리지 않도록 한 방울씩 나누어 주었다. 사. 요릭은 오래전 잊혀진 종교 교단의 마지막 생존자이며 대몰락의 저주로부터 자신의 땅을 구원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 오. 감시자의 비상에서 요릭의 안개 마녀가 이졸데의 영혼 조각이라는데 밝혀졌다. 이졸데의 내면의 어둠으로 이루어진 것이었고 그웬과 세나에게 안개 마녀를 보내주었다. 육. 요릭의 삽은 오른이 서쪽으로 날려버린 물건으로 추정된다. 칠. 아트록스와 비슷하게 목적을 위해서라면 살육을 서슴지 않고 죽고 싶어한다. 다만 아트록스는 모든 걸 파괴하고 죽음을 받아들이는 반면 요릭은 군도를 구원한 후 죽음을 받아들이려고 한다. 일. 올라프의 Q스킬 역류는 오직 왼손으로만 도끼를 던진다. 이. 올라프의 목표는 명예롭게 죽는 것이다. 올라프가 죽음보다 두려워하는 것은 늙고 병들어 쓸쓸히 잊혀가는 것, 그리고 평범하게 죽어가는 것이다. 하지만 어느 예언자의 점괘에 따르면 올라프는 무병장수를 누리다 매우 평온히 죽을 거라고 한다. 올라프는 예언이 틀렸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죽기 위한 싸움을 피하지 않는다. 프렐요드의 서리 독사와 싸우거나 거대한 바다 괴물 크라켄님을 사냥하다가 프렐요드에서 빌지워터까지 떠내려가게 되었고, 빌지워터에서는 해로잉의 검은 안개와 맞닥뜨렸고 언데드가 된 크라켄님과 싸우다 죽을 뻔했지만 살아남게 되었다. 삼. 그림자 그리고 운명의 소설에 의하면 미스포춘 루시안과 함께 해로잉을 대항해 싸웠다. 다만 올라프를 미치광이 취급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남들은 살기 위해 발버둥 친다면 올라프는 죽게 생겼다면서 좋아하고 매년 해로잉 때마다 빌지워터에 방문하겠다고 했다. 이를 본 미스포춘은 얼어붙은 땅에 사는 녀석들은 다 미쳤지. 그래도 내가 본 중에는 저자가 최고야 라고 말하였다. 일. 오리아나의 full name은 오리아나 레벡, 그녀의 아버지는 코리 레벡에서 따온 이름이며 스토리 개편 전에는 딸의 모습을 닮은 기계였지만 개편 후 오리아나 본인이 기계 인간이 되었다. 이. 오리아나는 호기심 많고 정의로운 성격을 가진 소녀였지만 자운에서 화학폭발 사건이 일어나자 그녀는 사고 피해자들을 도와주기 위해 호흡기를 수리해주고 기계 식도를 달아주었다. 심지어 숨쉬기 힘들어하는 아이를 위해 자신의 마스크까지 양보해주었다. 하지만 오리아나 몸에 독이 퍼져나가 버렸고 코리는 그녀를 살리기 위해 신체 부위를 점점 기계로 바꾸었다. 이후 마지막 남았던 심장마저도 자신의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 이식하여 완전한 기계 인간이 되고 말았다. 삼. 오리아나는 구체를 가지고 있을 때와 갖고 있지 않을 때의 농담과 춤의 행동이 다르다. 사. 오리아나의 곡 모티브는 오리아나의 디자이너 사이퍼리스에 의하면 동방 프로젝트에 나오는 콘파쿠 요우무의 발령이라고 한다. 오. 혼돈의 인형 오리아나 스킨 일러스트에 애니 인형과 마법사 미니언 인형이 있다. 여담으로 같은 컨셉의 혼돈의 인형 아무무와 블리츠가 출시될 예정이었지만 낮은 퀄리티 문제로 출시가 취소되었다.
일. 우디르의 스킬은 네 개의 태세를 가지고 있는데 태세에 따라 이동 모션이 다채로우며 평타 모션은 아홉 개로 롤 챔피언 중 가장 많은 평타 모션을 가지고 있다. 리메이크 전 우디르에 짧은 돌진 판정이 있는데 가렌의 Q 판정처럼 고연포를 구매할 시 얇은 벽을 넘을 수 있었다. 또한 뽀삐 W에 막히지 않았다. 리메이크 후 벽을 넘을 수 없고 뽀삐 W에 걸리지만 스턴은 들어간다. 이. 우디르가 처음 능력을 발휘해 폭주했을 당시 유일하게 그의 이해자가 된 사람은 세주아니었다. 삼. 우디르를 아이오니아로 초대한 사람은 리신이며 힘을 제대로 다룰 수 없었던 자신에게 찾아와 가르침을 준 은인이다. 사. 단편 소설 저주받은 이들을 위한 묵념에 의하면 볼리베어가 세주아니를 몰아세우자 우디르는 반신 볼리베어를 막아내기 위해 곰의 숙적인 대장간의 정령인 거대한 수샹 태세를 취했다. 오. 우디르가 리메이크되면서 근육형에서 근육 돼지가 되었다. 우디르 디자이너의 말에 따르면 자연에서 살아왔다는 설정을 살리기 위해 기존에 만들어진 역삼각형 몸매에서 자연스러운 근육질의 육중한 체형으로 바뀌었다고 한다. 일. 우르곳의 소속은 자운이지만 원래는 녹서스의 처형인이었다. 하지만 스웨인의 배신으로 자운의 임무를 하는 도중 함정에 빠져 붙잡히고 말았고 자운 지하 감옥에 갇혀 노예로 전락하고 말았다. 이. 우르곳은 그가 끌려간 드레지의 지역을 탈환하고 자기 몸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들을 폐품 기계 장치로 바꾸어 넣었다. 삼. 우르곳의 몸은 여섯 개의 기계다리와 그 위에 비대한 체구의 남성이 올라탄 모양새라 그라가스와 같이 가슴둘레 이야기가 나오는데 라이엇 공인으로 그라가스 다음으로 가슴둘레가 큰 챔피언이라고 한다. 여담으로 여성 챔피언은 일 위 애니비아, 이 위는 렉사이다. 사. 파자마 수호자 코스프레 우르곳 스킨은 이천이십 년 만우절 기념으로 등장한 스킨이며 우르곳 팬들 사이에서 한 밈에 의해 탄생한 스킨이다. 우르곳이 파자마 수호자 이즈리얼을 코스프레한 모습이다. 오. 우르곳 리메이크 전 전우협이라는 밈이 존재했다. 우르곳에 관련한 얘기가 나올 때마다 우르곳은 좋은 챔피언이며 전우협이 자기들만 플레이하려고 나쁜 챔피언으로 평가절하한다 같은 답글이 계속 달렸다. 물론 실제 성능은 최악이라 반어법으로 심심치 않게 까이고 있는 밈이다. 일. 세트, 릴리아에 이어 삼 연속으로 출시된 아이오니아 챔피언이며 야스오와는 아버지가 다른 이부 형제이다. 이. 요네는 어릴 때부터 야스오의 성급하고 충동적인 행동을 억눌러왔으며 야스오를 지지해 주었는데 그에게 지지와 격려의 표시로 야스오에게 겸손을 상징하는 단풍나무 씨앗을 주었다. 삼. 요네와 야스오의 검술 실력은 서로 호각이다. 생전 요네는 야스오보다 순수 검술은 뛰어났지만 야스오는 요네보다 바람 검술의 재능이 더 뛰어났다. 인게임에서 이를 반영해 야스오의 강철 폭풍 비해 요네의 필멸의 검이 바람 스케일이 떨어진다. 사. 요네는 아이오니아의 전쟁에서부터 야스오에 대한 오해로 인해 둘이 싸우게 되어 죽고 말았다. 영혼 세계에서 아자카나를 쓰러뜨리고 부활한 요네는 야스오를 원망하기보다 아자카나로부터 그를 구해주었고 용서해주었다. 오. 요네의 검은 두 자루인데 왼손에는 강철의 검, 오른손에는 아자카나의 검을 가지고 있다. 영혼꽃 시네마틱에서 아자카나와 전투에서 검 한 자루를 잃었고 아자카나의 검을 빼앗아 아자카나를 쓰러뜨렸다. 이후 물질 세계에 돌아온 요네는 가면의 눈을 통해 아자카나를 볼 수 있었고 검을 통해 영혼을 베어냈다.
일. 아지르의 모티브는 태양의 신 라다. 이름의 어원은 그리스어 오시리스로 알려진 이집트의 죽음과 풍요의 신 아시르인 것으로 추정된다. 이. 롤 기본 스킨으로 중립 몬스터인 드래곤, 바론, 썩은 아귀의 특수 상호작용이 존재하는 최초의 챔피언이다. 삼. 불행한 가정사를 가지고 있다. 형제 중 가장 막내인 아지르는 황제가 되기 어려웠다. 어느 날 황제의 반대 세력이 보낸 자객에 의해 아지르의 형제들은 목숨을 잃고 말았다. 아버지는 형제 대신 아지르가 죽었어야 한다며 아지르를 원망하였고 황후는 아이를 낳았지만 벼락에 의해 목숨을 잃고 같은 날 황제도 세상을 떠났다. 그렇게 아지르는 가족의 죽음으로 인한 충격에서 벗어나기도 전에 옥좌에 올랐다. 사. 아지르의 전속 노예는 제라스다. 이름을 가질 수 없었던 노예에게 제라스라는 이름을 지어주었고 노예 신분이었음에도 자신의 오른팔로 두었다. 초월 의식을 치를 때 노예 제도 자체를 철폐하여 제라스를 형제로 맺었다. 하지만 제라스는 아지르의 초월 의식을 가로챘으며 그의 여파로 슈리마 제국이 멸망하였다. 오. 시비르는 아지르의 후손이다. 카시오페아의 배신으로 죽어가던 시비르의 피가 아지르를 부활시켰고 아지르는 시비르를 치유하였다. 아지르는 시비르가 왕위를 이어주길 바랐지만 거절당하였다. 일. 이렐리아의 full name은 잔 이렐리아이며 어릴 적 춤을 좋아한 이렐은 할머니의 가르침으로 비단 춤을 익혔다. 이. 이렐리아의 춤의 동작은 다양한데 이렐의 대사를 들어보면 마흔두 가지의 춤을 출 줄 알고 있다.
난 마흔두 가지 춤을 출 줄 알지만 놈들은 한 가지밖에 못 보겠지.
또한 Q스킬 사용할 때마다 죽은 가족, 친척의 이름을 말한다. 삼. 이렐리아의 무기는 잔 가문에 상징하는 금속 문장의 조각들이다. 사. 이렐리아의 성우는 조현정 님이시고 리븐과 퀸의 목소리도 담당하였다. 롤 이렐리아의 매드무비를 상징하는 곡 아이오니아가 부른다를 직접 커버한 영상을 제작하였다. 오. 인게임 이렐리아가 가만히 있을 시 칼날을 두 개씩 짝을 맞춰 등 뒤에 세 방향으로 띄워놓는다. 모양이 아이템 삼위일체와 비슷한 모양이며 이렐리아의 잔 가문의 상징 문장 또한 삼위일체와 비슷한 모양이다. 육. 열네 살에 녹서스군과 맞서 싸웠고 아이오니아를 침공한 부대의 장군인 스웨인의 왼팔을 잘라냈다. 일. 오른은 브라움 이후 삼 년 만에 출시된 프렐요드 출신 챔피언이다. 볼리베어, 애니비아와 같은 반신이자 형제 자매 사이다. 이. 프렐요드가 보리아르드라고 불리던 태고의 시대의 땅과 계곡은 반신 남매들로 인해 만들어졌다. 오른은 자신의 힘을 시험을 할 겸 대지와 씨름을 하여 천지를 창조하였고 들판과 땅, 깊은 계곡을 만들어냈었다. 삼. 오른이 좋아하는 음식은 체리가 올라간 초콜릿 케이크다. 이는 오른의 대사에서도 알 수 있다.
납도 강철도 초콜릿 케이크도 모든 건 녹여야 제맛.
사. 오른은 도란의 스승이다. 도란은 마이의 스승이며 마이는 오공의 스승이다. 즉 오른에게서 마이는 자손, 오공은 증사손이 된다. 오. 오른이 만든 걸작품을 사용하는 챔피언이 있다. 브라움의 방패는 오른이 트롤과 내기에 져서 만들어낸 문짝이고 피즈의 삼지창은 오른의 식사용 포크다. 요릭의 삽도 오른이 깊은 도랑을 팔 때 쓰던 물건이다.
일. 워윅은 처음부터 괴물이 아니었다. 인간 시절의 워윅은 전직 갱단의 일원이었고 자신이 가진 모든 무기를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었다. 하지만 신지대의 실험체로 붙잡혀 생체 실험 끝에 괴물이 되고 말았다. 이. 워윅의 정확한 발음은 워릭이나 워익에 더 가깝다. 워윅이라는 지명이 영국에 존재하며 실제로 워릭이나 워익으로 발음하고 있다. 하지만 미국인 중에서는 스펠링 그대로인 워윅이라고 발음하는 경우도 많은 편이기도 하며 영어 스펠링으로 보면 워윅도 맞기도 하다. 삼. 워윅의 춤 동작은 마이클 잭슨의 스릴러 뮤직비디오에서 따왔다. 사. 공속 아이템이 없어도 공속 이 점 오를 달성할 수 있는 챔피언이다. 오. 아케인이 나오면서 워윅이 벤더가 아니냐는 의견이 많다. 프로젝트 워윅 얼굴이 벤더와 닮았으며 징크스와 바이의 상호대사를 들어보면 워윅이 벤더라는 주장에 핵심적인 대사가 있다.
너도 거기 있었지. 그걸 주먹질이라고 하는 거냐?
일. 이블린의 기본 일러스트는 한국, 중국 서버 한정으로 검열 버전 일러스트를 사용한다. 와일드 리프트는 국가별 상관없이 검열된 일러스트로 통합되었다. 이. 베인의 부모를 살해한 것은 이블린이다. 삼. 탱고 이블린 스킨은 탱고 트위스티드 페이트와 스킨 테마를 공유하며 리메이크 전 설정에서 한때 서로 사귀었지만 이블린이 찼다. 지금은 사라진 설정인 정의의 저널에서 기자가 트페와 인터뷰를 시도했으나 술에 절어버린 트페는 의자에서 굴러떨어졌다고 한다. 사. 이블린은 상대의 고통을 통해 쾌감을 얻으며 설정상 이미 절망에 빠져있거나 간단하고 빠른 목표를 원하지 않으며 행복한 상태의 대상을 더욱 선호한다. 그런 쪽이 절망에 빠뜨렸을 때 더욱 쾌감이 더 크기 때문이다. 그 때문인지 아무무만큼은 거른다.
넌 괴롭혀봤자 별 재미없겠다. 아, 넌 안 괴롭혀. 걱정 마.
오. 잭스에게서 강력한 걸로 인정받았다. 일. 룰루 이후 칠 년 만에 등장한 밴들시티 챔피언이다. 정확하게는 나르 이후 사 년 만에 등장한 밴들시티 챔피언이지만 현재 나르의 소속이 프렐요드로 변경되었다. 이. 유미와 함께 다니는 책은 관문에 서로 책에 그려진 곳이라며 어디든 이동할 수 있다. 삼. 유미는 보호음 마법의 능력을 지닌 채로 태어났다. 때문에 모험을 떠나는 노라와 함께 탐험하기도 했고 마법으로 노라를 보호하기도 하였다. 이후 자신의 주인을 찾는 여정 중 브라움을 만나 눈의 정령들로부터 그를 보호하였고 브라움은 유미에게 물고기를 잡아주었다. 사. 유미 머리에 달린 파란 구슬은 깡총별이라고 한다. 이것을 입에 물고 사르르탄을 조종한다. 오. 롤 Easter egg로 챔피언 선택창에 고양이나 야옹을 검색하면 유미가 나온다. 육. 인게임에서 유미가 사망하고 부활 시
괜찮아. 아직 목숨 여섯 개 남았어. 아니, 다섯 개인가?
라고 하는데 서양 소설, 영어 속담에서 고양이의 목숨은 아홉 개나 있다라는 말이 있다.
일. 이즈리얼의 이름은 이즈리얼을 디자인한 디자이너 콜트 할람의 닉네임에서 따왔다. 또한 이즈리얼의 원문 발음은 에즈리얼이다. 이. 이즈리얼은 사라진 부모님을 찾기 위해 모험을 떠났다. 이즈의 삼촌은 사막 어딘가에서 죽었을 것이라고 말하였지만 이즈리얼은 내키지 않는 공부를 포기하고 초보 탐험가로서 부모님을 찾아 나섰다. 삼. 이즈리얼이 끼고 있는 장갑은 슈리마의 초월체 내죽이 사용하던 무기다. 이즈의 모든 공격과 비전 이동은 장갑의 힘에서 나오는 것이다. 사. 럭스를 짝사랑하고 있지만 럭스는 이즈리얼과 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반대로 조이는 이즈를 좋아하며 적극적으로 구애를 한다. 하지만 이즈는 조이에게 할머니라 하며 럭스에게 오해를 살까봐 가까이 하지 않는다. 오. 이즈리얼의 춤을 연타 시 상대와 아군의 멘탈을 공격할 수 있는데 이 춤은 스즈미야 하루히의 우울의 엔딩곡의 안무다. 육. 문익점이 목화씨를 훔쳐오면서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이라고 말했다는 드립이 잠시 흥하면서 이즈리얼을 문익점 선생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었다. 일. 일라오이는 데크라켄 신의 여사제 나가카브로스를 섬기는 진리의 사도다. 오직 나가카브로스만이 진실한 신이라고 믿고 있으며 레오나, 다이애나 같이 성유나 앨리스가 섬기는 거미 신을 모시는 챔피언에게는 그들의 신들은 나약한 신이라며 업신여기고 있다. 이. 일라오이는 진리의 사도서 두 가지 신성한 임무를 맡고 있다. 첫 번째는 언데드, 악령 제거, 두 번째는 잠재력이 뛰어난 인간을 찾아 영혼의 시험을 치르게 하는 것이다. 삼. 갱플랭크와 전 연인 사이였으며 갱플랭크의 첫사랑이었다. 나가카브로스의 가르침을 저버리고 나태해지자 그를 차버렸지만 미스포춘의 복수로 몰락한 갱플랭크에게 영혼의 시험을 내리는 것을 망설이고 그가 시험을 통과하자 내심 기뻐하는 듯 아직도 약간의 감정이 남아있는 모습을 보인다. 사. 빌지워터에서 미스포춘과 해로잉을 막아낸 적이 있다. 몰락한 왕 리그 오브 레전드 이야기에서는 갱플과 전 연인 미포와는 협력관계, 꽤나 복잡한 인연을 갖고 있다. 그러나 빌지워터의 주민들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미포의 행동을 존중하며 그녀와의 우정을 쌓는 모험 끝에 갱플랭크를 함께 체포한다.